죽어서 뭣이 될꼬? 다시 없는 삶을 받아 세상에 왔는데 죽은 뒤에 무엇이 되어야 할 것인가? 봉래산 첫 봉우리에 큰 소나무 될까? 동력받아 용신되어 나라지킴이 될까? 아니어라 아니어라 그럴 것 없으니 죽은 뒤 예수처럼 하느님 말씀되어 하느님 아버지의 거룩한 뜻 밝히리. 있음은 괴로움이고 없음은 즐거움, 있음은 욕됨이요 없음은 거룩이라. 없이 계시는 하느님의 말씀되리라. 다시 없는 삶을 받아 세상에 왔거늘 죽은 뒤에 무엇이 되어야 좋으리까? 싫어도 송장되어 재나 흑대 없어지리. 꺼려도 없어져 역사의 그림자 되리. 기뻐라 기뻐라 없어짐은 영광이라. 죽은 뒤 하느님처럼 없이 계시는 얼되어 없이 계시는 하느님 아버지께 돌아가리. 있음은 거짓이요 없음은 참됨이어라. 있음은 잠깐이요 없음은 영원하리라. 없이 계시는 하느님과 하나 되리라.